대한민국은 이제 새로운 미래를 향해 출발했습니다. 오늘로 육삼 대통령 선거가 삼십오 일 남았습니다. 내란수괴 윤석열과 그 일당이 짓밟은 헌정질서와 민주주의를 바로 세우고 파탄난 민생과 경제를 다시 살리는 희망의 대장정을 시작한 것입니다. 민주주의와 평화가 봄꽃처럼 만발하고 정의와 상식이 살아 숨쉬는 나라, 회복과 성장으로 국민 모두가 함께 잘 사는 나라, 더 큰 통합과 협력으로 하나가 되는 공동체, 우리가 만들어야 할 진짜 대한민국의 모습입니다. 내일부터 민주당은 선대위 체제로 전환하고 대선 승리의 모든 당력을 집중하겠습니다. 민주당과 함께, 이재명 후보와 함께 압도적 대선 승리, 압도적 정권 교체로 내란을 종식하고 민주당은 새로운 대한민국을 국민과 함께 건설하겠습니다. 한덕수 총리의 대선 출마가 임박했다는 보도가 넘쳐납니다. 다시 한번 충고합니다. 대선 출마 망상을 버리십시오. 한덕수 총리는 대선에 출마할 자격과 능력이 없습니다. 한덕수 총리는 십이삼 내란을 막지 않은 공범이자 위헌적 월권으로 윤석열을 비호한 내란수괴 대행이었습니다. 또한 윤석열 정권 삼 년 실정과 경제 파탄의 장본인이자 퍼주기 협상의 대명사로 알려진 외교통상 무능력자입니다. 국민의 칠십 퍼센트가 출마에 반대하고 있는데도 한 달 남은 대선과 국정을 관리해야 할 총책임자가 기어이 대선에 출마한다면 제이의 내란을 획책하는 윤석열의 하수인이란 국민적 심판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을 제대로 분간하길 바랍니다. 야오당은 지난주 더 강력해진 내란 특검법과 김건희 특검법을 재발의했습니다. 내란을 완전히 끝장내고 대한민국을 정상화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조치이기 때문입니다. 내란 특검의 수사 대상은 비상계엄 관련 내란 행위, 외환 유치 관련 행위, 군사 반란 등 열한 개로 십이삼 내란 사태의 범죄를 총망라했습니다. 김건희 특검 역시 기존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명품백 수수 의혹에 더해 여론조사 조작 등 명태균 게이트 의혹까지 다루도록 했습니다. 정치 검찰은 윤석열 파면 이후에도 김건희 봐주기 수사, 공천 개입 기폭 수사로 일관하고 최근 증거가 줄줄이 나오고 있는 건진법사 의혹이나 명태균 게이트 수사는 아예 진도를 나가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황당무계한 전직 대통령 억지 기소로 내란 수사 물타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특검을 피하고 검찰개혁을 막으려는 정치 검찰의 최후의 발악입니다. 민주당은 내란 특검과 김건희 특검을 반드시 관철하고 정치 검찰 대개혁도 기필코 실현하겠습니다. 민주당은 내수와 소비 진작을 위한 민생 추경 편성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윤석열 정권 삼 년 실정과 십이 삼 내란 사태로 민생 경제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특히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의 피해가 심각합니다. 당장 골목 상권을 살리는 지역화폐 예산 같은 실질적 지원책이 절실합니다. 오늘 국회 예결위가 가동됩니다. 국민 여러분, 피부에 와닿는 민생 추경 관철을 위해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